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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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바람이 엄청 붑니다. 지금 비바람이 치네요. 비바람이 엄청 치고 지금 천둥도 치고요. 천둥 번개에 비바람 칩니다. 지금 천둥 소리 들리죠? 자, 우리 그래도 우리 기도는 산기도는 멈춤이 없습니다. 자, 우리 산기도는 1박 2일 산기도, 우리 시흥 갈멜산 1박 2일 산기도는 우리 멈춤이 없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영하 20도에도 우리가 여기서 산에서 텐트 치고 기도했는데요. 우리가 기도해야 삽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한국교회가 사는 거예요. 기도해야 우리 목회자가 삽니다. 우리 성도가 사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갈멜산 기도도 중요하지만 이게 산에 올라와서 기도하는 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이제 7시가 조금 넘으니까 아마 비바람이 칩니다. 이제 팔각정에도 이렇게 비바람이 치고요. 네, 밖에 한번 보세요. 지금 뭐 태풍이 얼마나 부는지 천둥번개도 치고요. 네, 저기 뭐 시흥부천이 시야가 안 보이네요. 자, 천둥번개 치는 이런 야밤에 우리가 산에 올라와서 기도하는 건 정말 은혜입니다. 은혜. 지금 비가 오고 있죠? 바람이 붑니다. 정말 우리 시흥, 우리 갈멜산, 우리 기도팀을 위해서 늘 기도를 부탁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